아이야 빵대 안녕하세요. 엄마 거 관절 털었고요. 아, 고기 다 먹었네. 제 배 잠깐 보여줄게요. 자, 땅땅하죠 배. 임신 8개월이라 엄마가 놀려요. 이렇게 먹으니 살 안 찍었어요. 그래 유지합니다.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제가 뚱보가 안 되는 거예요. 전 뚱보 싫어요. 아우, 노노노노노 뚱보 노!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제 옛날에 뚱보였어요. 아시죠? 근데 제가 살을 뺐어요. 그만큼 세상은 거저주는 게 아니에요. 나 같은 놈도 뚱보였는데 살 뺐는데 말도 안 되는 거지. 무슨 아유 물만 먹어 살쪄요. 염병하지 말라고. 얼마나 돼지같이 처먹으면은 아니면 게으르면 뚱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? 부지런해야 한다 사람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알았을 때 늘 아주 맛있는 아침, 늘 새벽 먹방 기대해 주세요. 새벽 먹방 기대해 주시고요. 맛집 투어도 기대해 주시고요. 빵대 배 봤죠? 아, 태풍 그냥 딱 이렇게 귀엽게 지나갔어요. 익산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른 데는 피해본 지역도 있는데 그래 다행이고, 어쨌든 그렇게 많이는 피해 다행히 안 본 것 같아요. 그래 다행이고요.
1,900여 명, 32%입니다.
<laughs> 자 여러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빵 됐습니다. 빵대 육개장. 자, 삼겹살 엄마 한 근 맛있게 먹고 밥이랑 해서 맛있게 먹고, 출출해서 좀 뭔가 부족해서 육개장. 감사합니다. 아우야, 빵 됐습니다.